구약 성경 사 민수기 나팔 신호 삼십육 장 중에 십 장 이백칠십사 페이지에서 이백칠십육 페이지. 일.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 너는 은 나팔을 두 개 만들어라. 은을 두드려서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공동체를 불러 모으거나 진영을 출발시킬 때 그것을 써라. 삼. 두 개를 같이 불면 온 공동체가 만남의 천막 거기로 너에게 모여오고. 사. 하나만 불면 수장들 곧 이스라엘 부족의 우두머리들이 너에게 모여오게 하여라. 오. 너희가 비상나팔을 불면 동쪽에 진을 친 진영들이 출발하고. 육. 두 번째 비상나팔을 불면 남쪽에 진을 친 진영들이 출발한다. 출발할 때마다 이렇게 비상나팔을 불게 하여라. 칠. 집회를 소집할 때에는 그냥 나팔을 불고 비상나팔을 불지 않는다. 팔. 사제들인 아론의 자손들만 나팔을 불 수 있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정이다. 구. 너희 땅에서 너희에게 맞서는 적과 싸우러 나갈 때에는 비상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주 너희 하느님이 너희를 기억하여 너희 원수들에게서 너희를 구해줄 것이다. 십. 또 너희의 잔칫날과 축일과 매달 초하룻날에 너희는 번제물과 친교 제물을 올리면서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 하느님이 너희를 기억할 것이다. 나는 주 너희 하느님이다. 시나이 광야를 떠나다. 십일. 둘째 해 둘째 달 스무날에 증언판을 모신 성막에서 구름이 올라갔다. 십이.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들은 시나이 광야를 떠나 차츰차츰 자리를 옮겨갔다. 그 뒤에 구름은 파란 광야에 이르러 내려앉았다. 십삼. 그들의 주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내리신 분부에 따라 길을 떠난 것은 이것이 처음이다. 십사. 맨 먼저 유다 자손들의 진영이 깃발을 앞세우고 부대별로 출발하였는데 전 부대의 책임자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흐손이었다. 십오. 이사카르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추아리의 아들 느타넬이었고. 십육. 즈불룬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었다. 십칠. 이어서 성막을 걷자 게르손의 자손들과 므라리의 자손들이 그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다. 십팔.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이 깃발을 앞세우고 부대별로 출발하였는데 전 부대의 책임자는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추르였다. 십구. 시메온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추리삿다이의 아들 슬루미엘이었고. 이십. 가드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었다. 이십일. 다음으로 성소의 집기들을 나르는 크핫인들이 출발하였다. 이들이 도착하기 전에 성막은 미리 세워놓아야 했다. 이십이. 다음으로 에프라임 자손들의 진영이 깃발을 앞세우고 부대별로 출발하였는데 전 부대의 책임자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였다. 이십삼. 므낫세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프다추르의 아들 가말리엘이었고. 이십사. 베냐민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었다.
이십오. 다음으로 앞에 진영들을 뒤에서 지키는 단자손들의 진영이 깃발을 앞세우고 부대별로 출발하였는데 전 부대의 책임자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젤이었다. 이십육. 아세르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오크란의 아들 파구이엘이었고 이십칠. 납탈리 자손 지파의 부대 책임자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였다. 이십팔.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부대별 행진 순서였다. 그들은 이렇게 길을 떠났다. 광야의 길잡이. 이십구. 모세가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청하였다. 그는 모세의 장인이었다. 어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곳으로 떠납니다. 우리와 함께 가시지요. 잘 모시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좋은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삼십. 호밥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는 가지 않겠네. 내 고향, 내 친족들에게로 돌아가야겠네. 삼십일. 그러자 모세가 다시 말하였다. 우리를 버리지 마십시오. 이 광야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 장인께서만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 주십시오. 삼십이. 우리와 함께 가시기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좋은 것은 무엇이든 장인께 베풀어 드리겠습니다. 행진의 시작. 삼십삼. 그들은 주님의 산을 떠나 사흘 길을 갔다. 그들이 쉴 곳을 찾으려고 주님의 계약궤가 그들 앞에 서서 사흘 길을 갔다. 삼십사. 그들이 진영을 떠나면 주님의 구름이 낮 동안 그들 위를 덮어주었다. 삼십오. 궤가 떠날 때면 모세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일어나소서. 당신의 원수들은 흩어지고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은 당신 앞에서 도망치게 하소서. 삼십육. 그리고 궤가 멈추어 설 때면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돌아오소서. 이스라엘의 수만 군중에게로.